Thank you.
Samsung Galaxy. 이거 복숭아.
눈부시게 찬란한 여름을 보낼 이번 여행지는 바로 크로아티아입니다. 지중해를 붉게 물들이는 노을이 가득한데요. 그 첫 번째 도시, 로마 황제가 사랑한 스플리트.
버스에서 겨우 내렸습니다. 갑자기 현대적인 건물이 띡 있는데 여기가 제가 예약한 호텔이에요. 뭐야, 씨, 갑자기 얘 소리 봐. 빨리 가래. 막 초조하게 만드네. 뷰가 꽤나 좋습니다.
뭐라고 자기?
토크 중인데.
누구랑?
내 구독자들과. <laughs> 근데 그 스플리트 main old town 거기랑은 거리가 좀 멀어요. 오, 나 저 동상, 저 그레고린가? 동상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 발톱을 만지면 뭐 복을 받는댔나? 저거. 우와, 이거는 되게 오래된. 오, 좀 다르다. 우와. 진짜 옛날 느낌? 저 창문도 진짜 옛날이다. 이런 좁은 벽 사이가 길이네, 여기도. 신기하다.
잘 깔아놨다, 길을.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맨들맨들해. 여기 비 오면 슬리퍼 잘못 신으면 미끄러질 것 같은데. 주피터 신전이 있대, 저기 앞에. 우와.
와.
여기가 그 신전인가 보다.
크로아티아 출신 로마 황제는 은퇴 후 거주할 궁전을 10년에 걸쳐 지었다고 합니다. 자신을 주피터의 아들로 신격화해서 주피터 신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신전 입구에는 이집트에서 가져온 스핑크스 중 하나가 아직 보존되어 있습니다. 로마의 흔적을 군데군데 엿볼 수 있는 스플리트. 지어진 지 2000년이나 된 고대의 유산을 직접 보니 너무 황홀하네요.
이런 게 너무 신기하다. 이런 옛날 터가. 고양이가 가게 안을 보고 있어. 안녕. 잘 가.
저기로 넘어가 보자. 건너편으로. 그 옛날에. 와, 진짜 웅장하네.
아니, 바다가 보이네, 나가면.
오. 와.
와, 죽인다. 와, 이렇게 하니까 이쁘네.
오.
저기 봐, 와, 저기 엄청 이뻐.
와, 일로 가보자. 와.
와, 이래서 입사하는구나, 사람들이.
그러니까. 진짜 여기 신혼여행지 vibe가 나긴 하네요. 아니, 나 이렇게 큰 야자수에 꽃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이게 골목골목 다녀보는 맛이 있네. 어? 뭔 악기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야? 아, 저기, 뭐야. 빅밴드네? 오늘 뭐 하나 봐요? 우와.
여기 분위기 죽인다.
리허설 안 해? 여기 있다. 우와. Hello. 우와. 올 겨울에 뭘 달아볼까? 이것도 귀엽다. 스플리트라고 적혀있어. 크로아티아. 여기 식당이 제일 유명하다고 꼭 예약하고 가라 그래가지고 예약을 한 곳인데요. 여기네요. 보케리아 키친이라는 곳입니다. 저녁에 오면 예약을 안 하면 못 먹는다 그래요. 와, 2층도 있네. Thank you. 우와. 여기 트러플 파스타 맛있다고 하니까 일단 이거 하나랑.
So probably red wine with that. Pinot Noir from continent of Croatia.
되게 light한데 이거는?
그래? Please, enjoy, cheers.
아, thank you.
Now filet mignon, medium prepare, and
Oh, yes. 향기가 일단 너무 좋아. 향기가 미쳤어요. 필레미뇽은 medium으로 했는데, 맛있어? 와, 진짜 잘한다. 어쩜 이렇게 creamy하지? 끝맛의 creamy함이 미쳤는데? 스테이크. 연하고 고기 냄새도 안 나고 꿀 좋아. 너무 좋다.
좋아? 난 여기 좋은데?
나도. 여기 진짜 오세요. 왜 예약해서 오라는지 알겠다. 이 트러플 파스타가 진짜 맛있다고 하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아, 그거 진짜, 와.
이건 진짜 꼭 먹어야 돼. 트러플 파스타 꼭.
Good morning. 이제 오늘은 흐바르로 넘어가는 날.
I stumble and I can't get up, fall into the song. This time I think I had enough.
우와, 여기 납작복숭아 사 먹으면 되겠다. Hello. <laughs> Thank you. 냠냠이래. <laughs> 이런 시장 분위기 너무 좋다.
그러니까 너무 좋다, 여기.
아침은 여기. 그냥 이거 구글 지도 보다가 찾은 데인데 여기가 열었는데 리뷰도 좋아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Mortadella with some homemade pesto. It's a big one. And maybe that's too much. Or the other one.
너무 많아?
I don't know how hungry you are. Are you hungry?
Oh, no.
Share this one.
아,
그냥 왜냐면 우리가 두 개 시킨다고 했을 때 두 개 시켜서 먹어라 할 수도 있는데 양이 많으니까 둘이 나눠 먹으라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좋은 분이셔.
분위기가 죽인다, 이게.
되게 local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 여행 온 느낌 난다. 그게 완전 fresh한 오렌지 주스를 주겠다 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오렌지예요. 오렌지를 까서 한 입 먹은 것 같아.
Some tomatoes, bacons, and regular sausage, local one. Guys, enjoy.
오케이.
We made this focaccia bread, our own, from the scratch.
Oh, thank you.
Enjoy, bon appetit.
처음엔 순대인 줄 알았어요. 완전 지옥에서 온 소세지. 먹어볼게요. 근데 순대 맛이 나.
아, 내가 짬빵을 먹은 거고? 안 싸네?
저는 이렇게 유럽에서 먹는 소세지가 너무 좋아요.
나 좋아할 것 같아.
지금 여기서 아침을 먹고 이제 페리를 타고 흐바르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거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laughs>
플라스틱. 크로아티아 number 1. Vidiš, test.
테스트.
이거 grapes, grapes.
아, <laughs> Grapes. 이거 grapes.
이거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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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포도, 포도.
Yes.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오.
크로아티아.
Good. 크로아티아 good.
Ima, ima, ima stila, ja se zagubila, malo kucka, malo pijem. Samsung Galaxy.
<laughs>
Samsung Galaxy. Samsung, Samsung.
아, 삼성.
Samsung, Samsung.
삼성.
Croatia, number, number, number 1.
이거 향 좋다.
Number, number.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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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Test, test. 이거.
이거, 오, 테스트.
체리, 체리.
Wow. 테스트를 많이 주시네.
많이 주셨네. 크로아티아 strawberry. Strawberry.
<laughs> 크로아티아 strawberry.
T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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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Taste.
먹어, 먹어, 먹어.
테스트, 테스트.
Try, please, try.
무한 테스트.
맛있어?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Ciao.
오. 여기서 살까? 아. 다발이 영어로 뭐야?
그러니까
Mix? Mix.
요거 한 4개만 할까?
응, 그거 4개랑 이거 말고 저거가 나을 것 같아.
응. 저거?
하얀 거. 꽃을 샀습니다. 와. 여기 유럽에 오면 진짜 꽃이 싸고 싱싱해. 이렇게 해서 많이 줘요. 갑자기 비가 오고 추워가지고 따뜻한 라떼 시켰습니다. 너무 추워서 바람막이를 꺼내 입었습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키가 엄청 커요. 여자가 한 180 되는 것 같고 남자가 한 2m? 큰 나라에 오면 좋은 점은 일단 의자가 크고 그리고 침대가 엄청 커요. 오스트리안 항공을 타고 여기로 넘어왔었는데 그 비행기 좌석도 커요. 그래서 구겨지지 않고 올 수 있었던 점이, 단점은 내가 너무 작은 거. 여기 한 중고딩 정도가 저랑 키가 비슷한 것 같은데 중딩들? 친구인 줄 아는 것 같아요.
와, 비슷하네, 배.
그니까 범고래 같이 생긴 배를 타러 갑니다.
많이 가.
흐바르 let's go!
I stumble and I can't get up, fall into the song. This time I think I had enough. I'm drowning in doubt. Lights fading, but I'm holding on. I can't escape the fall this time. It's enough.